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희소성에서 정말 대단하다, 뭐 이렇게 대단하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좀 보기 힘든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안녕마이카에서는 좀 여러분들에게 좀 뻔하고 뭐 그냥 무난한 이런 차량보다는 나름 특색 있고 좀 희소성 가치 있는 차량들 위주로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저희 당연하지만 중고차를 하기 때문에 신차보다는 저렴합니다. 이제 가격에서는 사실 중고차라는 게 가격은 어느 정도 시세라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당연히 비싸게 팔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오늘 나온 차량은 정말 여러분들 보기 힘든 차량일 겁니다. 바로 어코드입니다. 10세대 모델이고요. 1.5 터보에 2018년식에 85,000km. 예, 이 차량 보시면 지금 알겠지만은 와, 색깔 너무 특이하죠. 완전 무사고에 진짜 안에 실내도 너무 이쁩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예사롭지 않은 컬러, 두 번째는 정말 유니크한 디자인. 혼다차 같은 경우에 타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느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차 정말 좋다. 와, 이거 너무 차가 진짜 부드럽고, 그러니까 웬만한 진짜 내연기관에서 이만큼의 성능, 그리고 또 스포츠 성능이면 스포츠 성능, 또 어떻게 보면 뭐 여러 가지 좀 희귀한 걸로 치자고 하면 거의 원탑이지 않을까. 렉서스 많이 있죠. 많이 있습니다. 근데 렉서스 ES300H 요즘 최근 연식 18년, 19년, 20년도 하면은 보통 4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이 차는 그 절반 가격이 바로 2천만 원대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고요. 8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 아직 근 10만도 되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 와서 한번 볼게요. 일단 헤드라이트하고 보시면 너무 독특하지 않나요? 이런 디자인이 저는 혼다밖에는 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제조사는 이렇게 디자인 안 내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차 이 앞에 풀 이 LED 이거 라이트 보이세요? 이게 쭈루루루 돼 있는 거. 제가 한번 헤드라이트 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헤드라이트 켜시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키도 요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일단 여기에서 얘는 여러분들 일단 오, 너무 예사롭지 않은데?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휠이나 이런 부분은 좀 무난합니다. 오페라 타이어에 타이어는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하고 휠은 좀 무난한데 약간 바람개비 휠 같은 거죠. 바람개비 투톤으로 돼서 알루미늄과 블랙으로 약간 멋스럽게 조화를 했어요. 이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근데 휠이 17인치라 연비는 좀 좋을 수 있겠는데 좀 디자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컸으면 좋지 않았을까. 18인치 정도 했으면 참 좋았을 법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뒤에도 역시나 뒤에는 이제 미쉐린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미쉐린 타이어에 투톤 컬러 휠, 그리고 타이어는 약 60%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서 라인을 좀 보여드릴 텐데 진짜 차가 이쁘게 빠졌어요. 차가 여기서부터 지금 길이도 엄청 길고요. 그리고 라인 자체가 약간 일자로 이렇게 약간 자로 줄자로 잰 듯한 느낌. 그리고 여기 밑에도 약간 공기 저항을 좀 비껴가려고 하는, 여기 보시죠. 여기 약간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저는 와, 디자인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어코드 옛날 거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옛날에 All New 어코드만 보시다 이 차 보시면 진짜 깜놀합니다. 자, 뒤에도 트렁크 공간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은 그전 모델과 좀 동일한 사이즈 나와 있고요. 뒤에 폴딩할 수 있는 뒷좌석 폴딩 기능, 그리고 이쪽에는 공구 장비들하고 이건 알 수 없는 깔때기가 들어가 있어요. <laughs> 지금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뒤에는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국산차 소나타 느낌, DM8이 좀 느낌이 나죠. 사실 그 DM8 나오기 전에 이미 어코드는 이런 디자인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시빅하고 좀 연결되는데 시빅이 조금 더 날카롭고 어코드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좀 줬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뒤에는 역시 앞에 부분보다는 좀 밋밋한 느낌을 좀 나을 수 있겠지만 일단 옆에서 라인에서 진짜 최고입니다. 여기 스탬프도 그냥 만든 게 아니라 공기 저항을 생각해서 여기는 올라 나오고 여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스탬프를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 봅니다. 이 차에서만 처음 봅니다. 국산차도 이렇게 만드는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뒷좌석 이제 드디어 이제 안에 시트를 공개할 텐데 보면은 이 컬러 정말 끝장납니다. 안에랑 보여주시면 와, 그냥 감탄이 절로 나올 정도로 재질이면 재질, 그리고 소재면 소재, 컬러면 컬러 다 갖췄어요. 거기에 이제 독립된 헤드레스트와 뒤에 송풍구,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안쪽에는 순정 발매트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정말 편안하고요. 타보면, 그러니까 딱 만져보면 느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져보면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딱 느낌이 어떤 거냐면 제네시스 느낌 납니다. 제네시스 딱 그 시트 느낌 딱 나면서 착좌감 너무 고급스럽고요. 거기에다 이런 소재 같은 거 보시면 옛날에 어코드하고는 완전 다른, 아, 너무 이쁘죠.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뭐 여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거, 뭐 이제 시거잭 이렇게 이런 마감재도 깔끔하게 이렇게 딱 해놔서 닫고 열리게 딱 돼 있죠. 여기 USB 이제 단자고 이거 아마 폰 프로젝트랑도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인포테인먼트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인포테인먼트를 보여드리면 확실히 깔끔했습니다. 지금 요번에 저희가 CRV도 진짜 너무 괜찮았는데 너무, 너무 똑똑해지면서 딱 보면은 깔끔한 디자인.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거 진작에 제 전번부터 혼다가 좀 바꿨으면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인포테인먼트였는데 이거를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바꿨네요. 너무 멋집니다. 아, 진짜 이런 차가 희소성 있는 거. 아틀란 정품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뭐 스마트폰 연결, 트립 컴퓨터, 뭐 USB, 뭐 내비게이션, 뭐 이제 라디오 기능 다 되고요. 이게 지금 터치감도 너무 좋습니다. 또 넘어가면 이게 넘어갈 게 없다는 거죠. 이게 소리가 경보 <laughs> 딱 나오는 것도 이런 것도 너무 잘한 것 같고, 여기 뭐 트립 같은 것도, 야, 그리고 열선은 이쪽에서 할 수 있게끔 버튼이 딱 되어 있고요. 공조 장치들, 그리고 핸들 리모컨이, 핸들 쓰리 포크 핸들이 진짜 예쁘게 생겼죠. 정말 잘 나왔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와, 이게, 야, 이게 진짜 혼다가 만들면 이렇게 잘 만들 수 있는 거를 왜 그동안에 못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도 홈 버튼 누르면 좌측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해서 요거 너무 괜찮죠. 이렇게 연비도 그렇지 1.5라서 연비 한번 볼까요?
연비가 진짜 좋다.
오, 평균 연비 15.3 나오네요. 아, 괜찮네요. 이 버튼 이거 롤러 하나만으로 이게 조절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좀 저는 잘 만들었어요. 오토 라이트 당연히 기대 들어가 있고, 뭐 하이패스랑 블랙박스는 따로 해 놓으셨고요. 뭐 당연히 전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트립 설정할 수 있는 트립 버튼들, 센서 버튼들, 트렁크하고 본넷, 그리고 이제 오토 윈도우는 양쪽에 뒷좌석은 빠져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선루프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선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선루프가 이거거든요. 아, 이건 도어를 열고 닫는 그거구나. 아, 도어 여기서 이제 여기 도어 이거 했을 때 이거구나. 요거는 좀 독특한 모양을 좀 하고 있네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도 예, 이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딱 돼 있고, view 조절할 수 있게끔 카메라 설정, 에코 버튼이라든가 스포츠 이런 것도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냥 노멀 모드, 스포츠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요. 전자 파킹에 브레이크 auto hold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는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딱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제 제가 뭐 혼다 쪽에는 또 시거잭하고 이제 또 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고, 여긴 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거, 안쪽에도 이렇게 매뉴얼 책자하고 딱 들어가 있죠. 여기 나무 보시면 이거 진짜 나무 같습니다. 이거 나무로 해놓은 것 같거든요. 재질 질감도 너무 좋고, 이 안쪽에 소재나 이런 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뭐 이게 보면은 막 이렇게 흔들, 막 마감재 대충 만들거나 이런 게 없어요. 딱 보죠. 되게 튼튼하게 지금 다 해놨거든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저는 아, 잘 만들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제가 안녕 마이카를 통해서 지금 수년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가성비 부분은 처음에는 많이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냥 중고차니까 가격 좀 싸게 저렴하게 라고 했다가 지금 요즘 여러분들이 원하는 니즈나 이런 걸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을 해본 결과 여러분들은 좀 똑같지만 다른, 좀 그리고 몇 대 없는 이런 차량들을 선호한다는 사실을 제가 좀 깨닫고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똑같은 All New 어코드 10세대라고 해도 사실 이런 컬러에 이런 베이지 시트 컬러는 이게 한 대밖에 없습니다.
네. 네.
전국에 이게 한 대밖에 없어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렇게 샀을 때 만족도가 크고 또 가격에서 부분에서는 사실 뭐 편차가 좀 있어요. 이것도 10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1.5 이 모델 말고 다른 거는 뭐 저렴한 거 당연히 있습니다. 뭐 한 뭐 2천만 원대도 있고 2,100조도 있고 키로수 뭐 사고 유무 뭐 휀더 교환 뭐 라이트 뭐 이런 거 교환도 다 있긴 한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저희 쪽에서 구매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잘 샀다, 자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뻔한 매물, 그런 매물보다는 좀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보기 힘든 차. 자, 여기 와, 확실히 이제 터보 모델이라 이게 터보 모델이긴 하지만 요즘에 이제 다운그레이드 이런 어떤 추세기도 하고 또 연비와 출력을 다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만족하지 않을까. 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극강의 만족도를 줄 수 있는 차량들 위주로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무난한 차도 많이 찍긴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희소성 있는 이런 차량들 한번 어떨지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고객분들이 계시다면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립니다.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요. All New 어코드 10세대 모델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